안녕하십니까. 전국에 계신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, 지난 한 주도 각자 있는 곳에서 우리 공화당을 알리고 국민들을 깨우느라, 정신적인 면에서 일깨우느라 전심전력 고생하셨습니다. 이제 이번 주는 새해 첫 달을 마감하는 한 주가 되겠네요. 곧 설 명절도 다가오는데 이런 코로나 역병으로 인해 갖고 자유로이 가족들과도 만나기가 참 쉽지 않도록 해놓은 이 잘못된 행정에 철퇴가 가해져야 되는데, 어쨌든 그러한 모든 것을 극복해낼 수 있는 지혜와 현명함을 갖고서 대처해 봅시다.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, 이번 한 주 열심히 또 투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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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리, 승리, 승리 가 봅시다. 감사합니다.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, 존경합니다. 감사합니다.